백삼십구 번 이거를 그냥 계산하라고 했었는데, 자, 이거 개념 뭐 떠올라야 될까라는 거야. 자, 여기서 이분의 일은 얼마? 육분의 삼이랑 같지? 이유가 뭐니? 얘는 분모와 분자의 어떤 거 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없었으니까. 이해했어? 아, 그렇구나. 그럼 친구가 잘 볼게. 여기서 쌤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얘가 이게 분모고 얘 기준으로 맞지? 얘가 이게 분자잖아. 그러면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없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이쪽에서 뭐를 곱할 거냐면은 얘는 이거 곱할게. 여기서 이렇게. 얘는 얼마? 엑스 마이너스 이. 여기는 x 플러스 삼이라고. 이해했어? 왜냐면 요거 요거 약분되게. 이해했어? 음. 그럼 요렇게 요렇게 있을 거니까 얘를 분배 법칙하는 것과 동일하겠지. 그럼 얘 이거 곱했으면 얘도 분자에도 똑같은 거 곱해야겠지. 이해했어? 그러면 요쪽을 이거를 또 어떻게 분배 법칙 요렇게 또 해줘야 된다는 사실. 그 암산 좀 했으면 좋겠다는 사실이야. 음. 자, 그럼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니? 얘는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곱했으니까 일이겠고 x 플러스 삼 또 곱했지. 그러면 x 플러스 삼 나오겠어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떤 거? 엑스 마이너스 이 요렇게 나오는 거 알겠어? 음, 서로 더한대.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삼 나오겠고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 나오는데 서로 빼겠대. 요렇게. 그러면 이제 요거 계산해 버리니까 얘는 얼마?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 있겠고 얘 계산하니까 xx 없어지지? 오가 남겠네. 되겠어? 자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, 얘는 x 플러스 이인데 서로 더하겠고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, 얘는 x 플러스 이인데 서로 빼기야. 요렇게 이해했어? 그럼 이쪽에서 이제 정리하자면 얘를 계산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겠지. 그 다음에 얘 이거 xx 빠지고 얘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야. 되겠어, 여기까지? 그럼 이제 이것도를 통분해줘야겠지. 통분이라는 거는 분모와 분자에 또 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없다. 이 개념의 끝이야, 결국에. 얘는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기 되는 거니까 합차지. 그러면 얘는 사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이면 할 수 있겠고 얘랑 얘랑 곱하게 될 거야. 그럼 이제 우린 계산할 때 요거 요거 먼저 곱하면 십 엑스, 요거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 없어지지. 그럼 끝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랑 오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. 그럼 계산하니까 얼마? 마이너스 십이 될 거야. 되겠어, 여기까지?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정리를 해주면 답이 완성이 되겠다. 되겠니, 여기까지? 고생했다.